오피스텔 취득 시 취득세는 상가일까 주택일까? 오피스텔 이거 이제 여러분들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근데 일단 취득세를 먼저 한번 보자고요. 취득세. 오피스텔을 우리가 취득했다. 그러면 오피스텔을 주택으로 보는 경우도 많이 있던데, 과연 이거를 다주택자 중과세 취득세에서도 다주택자 중과세가 적용이 되니까 중과세율을 적용받냐 마냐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될 텐데, 아니면 업무시설에 대한, 업무시설이라 하면 상가를 얘기하겠죠. 상가. 취득세율이 적용될까? 주택 취득세율이 적용될까? 라고 했을 때 정답은 업무시설이에요. 취득할 때 당시에는. 취득할 때 당시에는 업무시설. 상가로 취득세율이 적용하죠. 그러니까 취득세율이 싸죠. 4.6%죠. 상가 같은 경우는 취득세율이 4.6% 정도 되니까. 이거를 암기를 할 때는, 우리가 암기를 할 때는 이렇게 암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오피스텔을 취득을 해서 구청이나 시청에 취득세를 내려고 이제 관공서를 갔어요. 관공서를 가서 갔는데 공무원이 이제, 야, 당신 이거 오피스텔 말이야. 이 오피스텔은 거의 99%가 주택으로 쓰던데 내 생각에 당신 이거 거의 99.9% 주택으로 쓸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거 주택으로 취득세를 매기겠어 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어요. 왜냐? 아니, 관공서 직원이 이거를 감각적으로, 그 다음에 자기 감정적으로 이렇게 과세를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설령 이거 취득해서 나중에 주택으로 쓸 가능성이 99.9%라고 할지라도 이건 업무시설을, 오피스텔은 엄연히 업무시설이거든요. 업무시설을 취득한 거기 때문에 상가 취득세를 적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암기를 할 때는 공무원이 일을 감각적으로 감정적으로는 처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공부상 업무시설로 돼 있으니까 상가 취득세를 적용한다 라고 암기를 하시고, 실제로는 정확한 이유는 이게 주택으로 우리가 취득세를 매기려면요, 건축물 대장이나 등기부 등본에 요 두 가지, 건축물 대장이나 등기부 등본에 주택으로 기재가 되어 있어야지만 주택 취득세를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오피스텔은 보면요, 건축물 대장에 업무시설로 등재되어 있어요. 업무시설로. 그래서 만약에 주택으로 취득세를 매기려면 이 공부에, 이 두 가지 공부에 A 또는 1 또는 2 중에 하나의 공부에 주택으로 등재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오피스텔은 주택이 아니라 업무시설로 등재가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상가취득세가 부과된다 라는 게 정확한 이유예요. 대신 암기는 야, 담당 공무원이 이걸 감정적으로 감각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없잖아. 야, 이거 자기 느낌에는 거의 뭐 100% 주택으로 쓸 것 같아. 그러니까 주택이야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엄연히 공부의 업무시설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상가다라고 암기를 하시고, 정확한 이유는 공부에 주택으로 등재해 있어야 주택이지 공부의 업무시설로 등재돼 있으면 상가다. 그래서 상가취득세가 적용된다. 결론은 오피스텔에 대한 취득세는 상가취득세예요. 취득세는 상가취득세다. 상가취득세다. 라고 한번 암기해 보시고, 오피스텔 보유시 재산세는 주택분과 업무분 중 뭐가 더 좋을까? 우리 방금 오피스텔 취득했을 때 설명을 드렸고, 이제 취득을 했으면은 그 다음 쭉 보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보유를 쭉 해야 될 건데, 이때 이제 보유할 때 나오는 세금이 지자체에서 이제 재산세가 나오고 국세청에서는 종부세가 나오고, 이 두 가지 세금이 대표적인데, 재산세는 원칙적으로 과세기준일인 6월 1일 현재 실제 사용 현황을 기준으로 세금을 부과해야 한다. 원래는 이제 실제 사용 현황을 가지고 부과하는 게 맞아요. 실질주의로. 원래는 원칙은 실질주의인데, 근데 보세요. 지자체 그 공무원들이 일일이 이거 출장 나와가지고 파악해서, 야, 여기 OP는 주택으로 쓰고 있어. 여기는 오, 뜬금없이 상가로 쓰고, 진짜로 쓰고 있네. 이런 걸 일일이 다 확인할 수 있느냐. 대한민국 공무원 다, 대한민국 국민을 다 공무원으로 뽑으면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근데 공무원 그 시청에 몇백 명 가지고는 어림도 없다 이거죠. 현장 확인 나가는 게. 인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OP는 실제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 할지라도 재산세가 주택분으로 과세되지 않고 실제 주거용으로 쓰더라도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 업무시설로 해서 상가로, 재산세도 또한 취득세에서는 아까 상가취득세로 과세한다고 했죠. 그래서 4.6%로 과세가 될 건데, 취득세뿐만 아니라 이 보유세도 상가로 봐가지고 업무용 재산세가 과세된다 라는 거죠. 업무용 재산세가 과세되는 게 원칙이에요. 원칙인데 다음 두 가지 경우에는 주택분으로 과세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다음 두 가지 경우 재산세가 주택분으로 과세되고 있다. 재산세가 어떤 경우에는 주택분으로 과세된대요? 그게 어떤 경우죠? 첫째, 이 오피스텔을요, 임대 등록 주택으로 등록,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임대 등록 주택일 경우, 그 경우이고요. 우리가 이제 어떤 주거용 오피스텔 갖다가 지자체에 이거 임대등록 주택으로 등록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신청을 하는 경우예요. 그다음 두 번째, 이 혜택이 굉장히 많거든요. 혜택도 많지만 지켜야 할 의무도 많기 때문에 사실 장기간 동안 이제 임대료 올리는 것도 마음대로 안 되고 뭐 여러 가지 하여튼 지켜야 할 의무가 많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 이게 섣불리 말하기는 어려운데, 여하튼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면은 이거는 주택이다. 임대등록 주택이다 이거죠. 주택이다. 그 다음 두 번째 경우는 이 소유자가요, 소유자가 신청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나 이 재산세를 가만히 있으면 분명히 상가로 재산세가 날라올 텐데 주택분으로 나 과세를 받고 싶어요. 왜냐면 주택분이 좀 더 싸요. 싸. 주택분 재산세가 싸다 보니까 사람들이 야, 한 그래도 10만 원 정도 싼 것 같은데 가만히 있으면 재산세, 주거용 오피스텔 재산세가 상가분 재산세로 나와서 업무용 재산세로 나와서 한 돈 10만 원 더 내는데 주택분으로 신청을 하자. 아, 주택분으로 신고? 신청이에요. 신청을 하면 한 돈 10만 원 싸다 라고 해서 뭐냐면 두 가지 경우에요. 결국에는 임대 등록 주택으로 신청한 경우하고 재산세를 주택분으로 신청을 한 경우, 주택분으로 고지해달라고 신청한 경우, 이 두 가지인데, 근데 참 별로 권장하고 싶지는 않아요.
재산세를 주택분으로 신청해달라? 신청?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주택이잖아요. 주택. 주택으로 돼서 재산세는, 예? 재산세는 싸죠. 한 돈 10만 원 싸게 나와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양도소득세에서 카운팅이 돼버려요. 주택으로. 아, 내가 주택으로 신청을 했잖아요. 바보죠, 바보. 아, 이거 바보라고 제가 적어줄게요. 주택으로 신청을 했어, 내가. 아씨. 상가는 재산세가 한 돈 10만 원 더 나오니까 주택으로 신청해서 좀 덜 낼 거야, 재산세. 신청을 했어. 바보. 바보. 왜냐, 양도세 나중에 할 때, 이거 양도할 때 카운팅이 돼버려요. 주택세 카운팅이 돼서 다주택자가 돼버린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종부세. 우리가 종부세에서 종부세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국세청에서 말이죠. 이 지방자치단체의 DB 자료를 그대로 따와요. 국세청도 원래는 양도세 같은 경우는 주거용 오피스텔 현장 확인을 많이 나가서 실제로 사람이 살고 있냐, 아니면 상가로 쓰고 있냐 이런 거를 확인을 하는데, 종부세에서는 국세청도 지자체하고 마찬가지로 야, 우리 그렇게 일일이 확인을 하지 않아요. 그냥 지자체에서 그 DB 자료를 그대로 따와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지자체에서 재산세를 주택분으로 매기고 있네? 그럼 그대로 따와서 주택 오케이. 주택이니까 너도 카운팅이야. 종부세에서도 지금 주택 수가 많아지면은 중과세율 맞고 세부담 상한율이 뭐 150%가 아닌 300%를 부과받고 이런 불이익이 있잖아요. 종부세에서도 주택수가 많아지면 굉장히 부담스럽다. 그래서 양도세, 종부세 이 두 가지에서 크게 두드려 맞기 때문에 이거 재수 없으면 이거 두 개 합치면 몇 억이 될 수도 있어요. 맞을 때 나중에. 근데 돈 10만 원을 아끼자고 상가가 아닌 주택으로 재산세 고지해달라 신청을 한다. 바보죠, 바보. 그래서 하고 싶은 말씀은 재산세를 돈 10만 원 더 내더라도 그냥 가만히 있자. 굳이 이걸 주택으로 신청하진 말자. 근데 물론 이제 임대등록 주택으로 하는 사람들은 요거는 이제 케이스가 좀 다른 케이스죠. 요거는 세금 혜택이 많아요. 이건 양도세, 종부세에서 혜택을 줘요. 또 카운팅에서 빠질 수 있는 그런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요 케이스하고는 달라요.